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이 동글동글한 애기는 누구냐 하면요, 이 아이가 드로잉이라는 아이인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물이 살짝 들까 말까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 둥근잎 비치 후리대하고 백봉하고 교배종인데요. 저는 이 아이를 되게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넙대대해서 좋아하거든요. <laughs> 좋아하는데 얘가 물이 들면 노랗게 물이 드는데 아이고 이뻐요. 근데 지금은 물이 살짝 들뚱말뚱 하는데, 아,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살짝 보랏기가 있어요. 보랏기가 있는데 이렇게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빨강으로도 물이 들어요. 처음에 물이 들 때는 이렇게 살짝 빨강으로도 물이 들잖아요. 근데 묵으면은 묵어질수록 노랗게 물이 들어서 바닐라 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엄청 예쁘거든요. 예쁜데 이렇게 얼굴이 넙대대한 애들을 좋아하시는 분들, 백봉 좋아하시거나 둥근잎 비치 후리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도 좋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어디 색깔이 이쁜 걸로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얘는 적심이에요. 적심이고 얼굴에 요렇게 삼두 붙어 있는데 요렇게 동글동글하고 요렇게 지금 요 분지하고 있잖아요. 요렇게 분지도 자라고 둥근잎 비치 후리대처럼 쑥쑥 잘 자라는데 여기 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적심이라 조금 목대가 간당간당해요. 근데 요거 지금 요 아이가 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지난번에 작년 봄에 요거 외두를 팔천 원에 팔았었거든요. 근데 삼두가 만 육천 원이면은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아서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 한번 미어 터지게 한번 심어 볼게요. 요 드로잉이 아이고 여기서 잎장이 떨어져서 이렇게 자구도 <laughs> 자구도 만들어 놓고 있었네요. 근데 얘네들이 자구도 잘 달고 자구도 지금 여기 목대에 보면은 요렇게 자구를 하나 요렇게 달고 있잖아요. 근데 자구도 잘 달고 번식도 잘해요. 번식도 잘하는데 이제 농장에서는 요렇게 적심을 하면은 애들이 빨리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자라니까는 얼렁얼렁 시집을 보내려고 이렇게 적심을 하는데, 사실 요런 애들은 저기 백봉처럼 목대로 자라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목대는 목대로 자라는 애들이라 어느 정도 있잖아요. 요게 묵어져야, 묵어져야 자구를 잘 달아요. 근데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자구를 엄청 잘 달잖아요. 자구를 엄청 잘 다는데 요 아이가 세상에 색감도 예쁘고 얘네가 다져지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이 둥근잎 비치 후리대처럼 이제 안으로 오므리면서 자라요. 그래서 <laughs> 자라면은 또 엄청 예쁘기는 한데 요거가 드로잉이 그렇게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아요. 뭐 이렇게 여기저기서 팔기는 하는데, 어, 많이 안 돌아다니니까 또 요런 애들도 한번 이제 올려볼까 싶은데, 자리 언니들이 <laughs> 자리가 없다고, 저도 자리 없어요. <laughs> 자리 없다면서 맨날 미어 터지게 심는다고 뭐라 하는 언니도 있어요. 어, 왜 그렇게 맨날 미어 터지게 이쁘게 심어가지고, 어? 지금 다육이를 안 살려고 허벅지 찌르고 있는데 자꾸 유혹을 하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안 팔 수는 없으니까. 또 부지런히 미어 터지게 심어서 지금 이제 심어 놓으면은 봄이 되면은 이제 밖에 내놓잖아요. 그러면은 봄이 되면은 밖에 내놓으면은 아, 엄청나게 예뻐지지 않을까 싶은데 얼굴이 이렇게 넙대대해요. 넙대대해서 요런 애들은 조금, 어, 지금은 아직은 어리잖아요. 이렇게 목대가, 목대가 완전히 포롱포롱 해가지고 줄기로 있잖, 줄기 상태잖아요. 근데 얘가 목질화가 되려면은 조금 시간이 걸려요. 근데 밖에서 이제 또 해를 많이 보고 하면은 목질화도 빨리 되기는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퍼렁퍼렁 해서 그냥 양팔을 벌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 지금 심어놔서 다져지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자구도 둥근잎 비취후리대가 자구도 엄청 잘 달잖아요. 근데 걔네들 얼굴이 엄청 예뻐요. 둥근잎 비취후리대도. 근데 얘네들도 둥근잎 비취후리대하고 똑같이 얼굴이 예뻐요. 예쁘니까 또 요렇게 생긴 애는 요렇게 또 네 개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세 개짜리도 있어요. 세 개에 삼도 붙어 있어요. 삼도 붙어 있는데 요런 애들 이렇게 푸렁푸렁 해서 조금, 아, 택배로 갈 때 얘가 좀 잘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적심한 애들 그다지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 자연군생은, 자연군생을 찾으려면은 또 이제 가격도 비싸지고, 그 다음에 음, 가격도 비싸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요거를, 아, 적심인 애를 데리고 왔잖아요. 근데 뭐 이렇게 심어서, 심어서 목대가 이뻐지면은 괜찮지만은, 아, 지금 이거 퍼랭이라서 조금 택배 보낼 때도 조금 불안하기는 해요. 가다가 이게 목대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달랑달랑 붙어 있잖아요. 지금도 이제 힘이 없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분재하고 있는 거 있죠? 보이죠? 얘네들 얼굴 잘 만들어요. <laughs> 잘 만드는데 동글동글해서 예뻐요. 그래서 또 부지런히 분갈이를 한번 해보는데, 아이고 진짜 <laughs> 남들이 안 파는 거 팔아야 이제 밥을 먹고 사니까 부지런히 돌아다니는데, 아이고 이쁜 애가 없어요. 좀 이쁘다 싶으면은 가격이 또 너무 세고, 가격이 또 세면은 안 나가니까는 또 데리고 살아야 되잖아요, 전부 다. 그러니까는 또 그런 애도 안 돼요. 또 그래서 급 튼실하고 예쁘고 조금 싸고 그런 애들을 올려야지 언니들이 아이 자리도 없는데 하면서 또 사잖아요. 근데 어쨌든 예쁜 애들이 눈에 안 띄어요. 이것도 주인이 따로 있어요. <laughs> 다육이도 농장에 간다고 다육이가 제 마음에 드는 다육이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대충 그냥 여기서도 팔고 저기서도 팔고 그러는 애들밖에 없어요. 근데 요런 애들은 잘 안 보이니까는 하나쯤 키워도 괜찮지 않을까 싶으니까 이제 또 데리고 오고 <laughs> 또 데리고 오고 <laughs> 그러고 있네요. 여기 여기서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덜렁덜렁 해요. 그래서 조금 택배할 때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요런 거는 좀 떨어져도 그냥 잘 모아서 심으면 되니까 이렇게 세 개, 네 개, 이렇게 두 포트, 네 포트, 네 포트 정도 심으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세 개짜리 하나, 네 개짜리 하나 심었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번에는 이렇게 이제 세 개짜리를 <coughs> 아유, 흙먼지. 흙, 이게 흙이 말라 있으니까 먼지가 아이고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어디 보자. 이쁘게 심어서 아주 그냥 쑥쑥 잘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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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봐야 되는데 이렇게 말도 안 나와요. 마음이 급해서 말도 안 나와요. 이런 애기들은 여기 자구를 일 년만 키우면은 자구를 주렁주렁 달을 거예요. 요, 요, 지금 저기도 하나 있고 요 뒤에도 하나 목대에다 자구 달았잖아요. 자구를 엄청 잘 달더라고요. 자구를 엄청 잘 달아서 금방 대품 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직 키워보지는 않아서 작년에 판매를 할 때는 아, 심어놓은 애가 어디 있기는 있는데 아까도 찾아봤는데 <laughs> 찾아봤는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저기 뭐야 외두짜리 작년에 팔천 원에 팔았던 거 그때 심어놓은 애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 지역이 어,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오고, 아이고 어제는 눈 또 엄청 왔어요. 눈도 많이 오고 맨날 흐려요, 이놈의 날씨가. 그러니까는 애들이 심어놓은 애들도 물이 안 들어서 아마 찾아도 아마 어디 퍼랭이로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얘가 훨씬 더 제가 키우는 것보다 일 년 키운 애보다도 훨씬 더 얼굴이 예쁜 것 같아서 찾아볼까 했는데 안 보여요. 나중에 이제 또 어디서 생각도 안 할 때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뿌리 잘 정리를 해주고요. 뿌리를 뿌리도 엄청 세실하죠. 뿌리도 많이 만들어요. 그래서 자구도 빨리 만들더라고요. 일 년이면은 뭐 자구를 한 서너 개씩 만들어 놓더라고요. 그러면은 뭐 잘 키워 놓으면은, 근데 얘네들은 또 물을 좋아하는데, 아, 물을 좋아해서 얘네 백봉 교배종이잖아요. 그래서 백봉 전용 흙에다가 심을 건데, 그 대신에 봄이 되면은 밖에다 내놓고 물을 자주 주셔야 돼요. 아니, 뭐 만약에 밖에다가 내놨으면은 요거를 그 오는 비 다 맞추잖아요. 오는 비 다 맞추는데 만약에 일주일 지나서도 비가 안 오면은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셔야 되는 애들이 요런 아이들이에요. 그냥 일반 다육이 전용 흙에다가 심으면은 그런 거는 없는데 백봉 전용 흙에 심으면은 물이 머물러 있지를 않잖아요. 그래서 물을 자주자주 줄 수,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얘는 잘 키워요. 그래서 저는 뭐 그냥 밖에다가 내놓으면은 저기 뭐야 호스로 한 번씩 뿌려주면 되니까 그냥 이렇게 여기 가운데는 여기 세 개 심고 요거는 사 두짜리 심었잖아요. 그러면은 얘도 요 끄트머리에 삼 두를 올려놓고요. 여기다가 사 두짜리를 하나 더 올려주면은 이렇게 생긴 사 두를 하나 더 올려주면은 딱 맞지 않을까 싶어요. 요 가운데가 살짝 좀 높아야 예쁜데 얘는 조금 살짝 낮네요. 살짝 낮으면은 어떤 게 이쁜지. 얘는 삼 두인데 얼굴이 큼직해서 요 가운데 들어가면은 예쁠 것 같아서 삼 두라도 요거를 골랐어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한 네 포트 정도 들어가네요. 네 포트 정도 들어가니까는 얘네들은 또 워낙에 좀 큼직하게 자라는 애들이라서 그래도 이렇게 묵어서 자구도 하나씩 달았잖아요. 자구도 하나씩 달고 물도 살짝, 진짜 살짝 들었어요. 근데 이런 애들도 이렇게 이쁘게, 아이고 흙이 돌덩이에요. 돌덩이라서 먼지도, 아이고 먼지도 엄청나요. 아이고 여기도 자구 다는 거, 자구 다른 거 보이시죠? 묵어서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어요. 안 묵은 애들은 그냥 혼자만 살고 있는데, 예, 묵은 애들은 뭐 일 년만 지나면은 자구 뭐 엄청 다니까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일 년 지나면은 요 화분이 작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 그렇다고 또 이제 화분을 또 큼직하게 주면은 다육이가 이뻐 보이지가 않으니까 딱 맞게 심어주고 예쁘게 자라서 나중에 뭐 이제 자리가 서로 좁다고 아우성을 치면은 이제 그때 또 분갈이를 해주면 되는데, 지금은, 지금은 요 화분이 딱 예쁠 것 같기는 하죠. 이런 애들은 요 뿌리를 잘 털어서, 아 진짜 얘 오래 묵어서 오래오래 묵어서 목질화가 되면은 엄청 예쁠 것 같은데, 얘네들은 진짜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된 애들이 아니라서 아직까지 그렇게 묵은 애들이 없어요. 완전히 이 저 백봉처럼 큼직해서 묵은 애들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애들이 없어서 그냥 지금부터 키워서 심어서 묵혀야 돼요. 키워서 묵히면은 진짜 예뻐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가운데다가 이거 일단은 이거를 꺼내고요. 그 다음에 얼굴 요 큼직한 애를 가운데다가 얘네를 세워줘야 되잖아요. 조금 높게 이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세워주고, 그 다음에 이거 좀 작은 애를 테두리 쪽에 이렇게. 아이고 풍성하네. <laughs> 엄청 풍성하죠. 어, 엄청 풍성해요. 잠깐만요. 흙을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쪽이 삼각형이 밖으로 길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가 쌍두예요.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이쪽하고 밸런스가 맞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살짝 슬그로 쓸어주고, 얘도 아이고 미어 터져요. 아, 여기 얼굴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여기 얼굴이 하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얼굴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사두를 넣었더니 얼굴이, 아 얘가 얼굴이 얘가 뒤로 넘어가서 그래요. 얘를 이렇게 음, 가운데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아, 됐어요. 이렇게 넣어주면 여기가 높잖아요. 여기가 살짝 높으니까 여기 삼두가 음, 아, 다시 그렇죠? 여기가 어디로 가야 하냐면 여기로 가야 돼요. 요 가운데로 있어야 돼요. 요 자구가. 근데 자구가 뒤쪽을 <laughs> 보고 있어요. 그래야지 여기 빈 공간을 얘가 채워주는데, 어디 보자. 살짝 틀어서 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묻어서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보면은 얘가 좀 높네. 그러면은 살짝 높으면은 얘를 살짝 밑으로 넣어주고요. 얘는 조금 높아야 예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고, 아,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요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요 가운데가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요런 거는 흙을 넣어주고 나서 요거 살짝 위로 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흙을 일단 넣어 볼게요. 요거는 백봉 전용 흙인데, 에, 상토가 하나도 안 들었어요. 그래서 요 백봉 전용 흙에다가 심어서 얘네들은 물을 자주 줄 생각이에요. 물을 자주 줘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얘네는 또 둥근잎 비취후리대도 그렇고 백봉도 그렇고 물이 고프면은 하엽이 반하엽이 지잖아요. 그러니까는 근데 또 그냥 일반 다육이 흙을 쓰면은 물을 자주 주게 되면 이게 애들이 치마를 입어요. 그러니까 치마를 입으니까 요런 애들은 조금 요렇게, 음, 배수가 잘 되는 흙을 써서 반하엽이 안 지게 물을 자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잎장도 이렇게 잘, 어, 얘가 살짝 이렇게 들어줘야 예쁘잖아요. 그러면은 요 가운데 먼저 흙을 넣어 줄게요. 이렇게 요 가운데다가 흙을 먼저 넣어주는 이유가 요 가운데가 살짝 높아지라고 먼저 넣어주는 거거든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어, 저기 여기 자구가 하나 <laughs> 실컷 요 가운데다가 갖다 놨더니 얘가 들어 누웠어요. <laughs> 누우면은 안 돼요. 앉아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 있고, 아, 얘는 살짝 들어줘야 되는데, 아이고, 이런 흔들흔들 하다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적심은 이래서 조금 난감해요. 들어줬는데 떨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잘 됐어요. 훨씬 더 예쁘게 심어줄 수 있어요. 적심은 이런 거는 택배를 가다가도 조금 잘 떨어지는, 적심들은 잘 떨어져서 여기다가 또 자리가 이렇게 꽉 맞아야 되는데, 아이고, 어쨌든 이렇게 잘 넣어줘 볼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앞쪽에 앞쪽에도 이렇게 심어주고요. 탁 모아서, 모아서 심어야 예쁜데. 그죠? 여기 옆에도 이렇게 심어주고. 와, 진짜 니네들 여기서 뿌리 내려서 지금 조금 애들이 물이 고파요. 쪼글쪼글해요. 근데 심기는 딱 좋아요. 쪼글쪼글해서 심기는 딱 좋은데 애들이 네가 살짝 올라와야 돼. 자꾸 그렇게 들어 누우면 안 돼. 올라와야 예뻐. 음, 어떤가요? 아이고, 풍성해요. <laughs> 풍성해서 예뻐요. 네, 제가 이렇게 좀 어때대 해도 예쁘다. 동글동글 해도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흙을 좀 많이 넣어주고요. 음, 이렇게 넣어주고 요 뒤에다가도 앞쪽으로 몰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됐어요. 요 정도면은 예쁘죠. 쪼글쪼글해요. <laughs> 물 고파서. <laughs> 물 고파서 쪼글쪼글한데 그냥 이것도 그렇게 물을 어, 좀 어느 정도 얘네는 한 이십 일쯤 있다가 물을 줄까 싶어요. 이십 일쯤 지나서 물 주면은 쑥쑥 잘 자랄 것 같은 그런 드로잉. 일단은 이렇게 됐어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은 좀 가운데가 좀 넓적해요. 여기 각몸이었으면은 얘네들을 완전히 이렇게 아치형으로 봉긋하게 심어줄 수가 있었는데 얘가 저기 뭐야 <laughs> 군생이잖아요. 적심이라도 군생이라서 군생들은 이렇게 넓적하게 심어줄 수밖에 없어요. 이게 높이가 다 비슷해가지고 하나 잡아당기면은 하나가 들어가고, 그래서 지금 요렇게밖에 못 심어요. 근데 요렇게 심었어도 풍성해서 예쁘고 얼굴도 동글동글 하잖아요. 요렇게 동글동글해요. 그러니까는 나름 여기서 많이 다져진 거예요. 작년에 판매했던 애는 퍼렁퍼렁 해가지고 겁나 못난 애를 팔았었거든요. 근데 아이고 얘를 보니까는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럼 오늘 드로잉을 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